시금치에는 다음과 같은 여러 가지 건강상의 이점이 있습니다. 풍부한 영양소. 시금치는 비타민 A, C, K, 엽산, 철분, 칼슘을 포함한 비타민과 미네랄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. 항산화 특성. 시금치에는 플라보노이드 및 카로티노이드와 같은 항산화제가 포함되어 있어 유해한 자유 라디칼로 인한 손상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합니다. 심장 건강을 개선할 수 있음. 시금치는 질산염이 풍부하여 혈압을 낮추고 전반적인 심장 건강을 개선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뼈 건강 지원. 시금치는 튼튼한 뼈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비타민 K가 풍부합니다. 눈 건강을 개선할 수 있음. 시금치는 좋은 눈 건강을 유지하고 노화 관련 시력 문제를 예방하는 데 중요한 두 가지 항산화제인 루테인과 제아잔틴의 좋은 공급원입니다. 시금치는 많은 건강상의 이점이 있지만 칼슘 및 기타 미네랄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는 옥살산염도 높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최적의 영양소 흡수를 보장하기 위해 시금치를 적당히 섭취하고 다른 칼슘이 풍부한 식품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